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여 주셨다. 주님, 사기꾼들과 기만자들에게서 내 생명을 구하여 주십시오. 너희 사기꾼들아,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떻게 하시겠느냐? 주님이 너희를 어떻게 벌하시겠느냐? 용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싸리나무 숯불로 벌하실 것이다. 괴롭구나. 너희와 함께 사는 것이 메섹 사람의 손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이나 다름없구나. 게달 사람의 천막에서 더부살이 하는 것이나 다름없구나. 내가 지금까지 너무나도 오랫동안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왔구나. 나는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내가 평화를 말할 때에 그들은 전쟁을 생각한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내가 지금까지 너무나도 오랫동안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왔구나. 나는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그러나 내가 평화를 말할 때에 그들은 전쟁을 생각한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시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라는 표제가 붙은 시 묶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과 칠칠절, 초막절과 같은 주님이 명하신 절기들을 지키기 위해 일 년에 세 차례씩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는 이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순례자들을 위한 노래이며 이동하는 중에 암송하여 부르기 쉽도록 비교적 짧은 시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에서 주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처럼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말씀을 마음에 새기도록 하기 위함이겠습니다. 이 가운데 오늘 시편은 순례자들이 부르는 첫 번째 노래입니다. 시인은 사기꾼과 기만자들에게서 내 생명을 구해달라고 주님께 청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옳고 바른 복 있는 사람의 길로 나아가려 하나 그 앞길을 가로막는 사기꾼들과 기만자들로 인해 시인은 괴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는 율법의 법도를 떠난 이들과 함께 사는 것이 메섹 사람의 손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이나 다름없고 게달 사람의 천막에서 더부살이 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말합니다. 메섹과 게달 사람은 당대의 무법한 야만족으로 알려진 이들입니다. 시인은 율법의 법도를 떠나 마치 법 없는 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기만하고 사기 행각을 벌이는 이들을 바라보며 무법한 야만족들 사이에서 살아가는 것 같다고 탄식합니다. 율법의 교훈을 따라 시인이 평화를 말할 때 그들은 전쟁을 생각합니다. 시인은 시편 삼십사 편의 다윗의 노래처럼 악한 일은 피하고 선한 일만 하며 평화를 찾기까지 있는 힘을 다하고자 애쓰나 율법의 가르침을 떠난 그들은 평화를 향한 시인의 분투를 비웃기라도 하듯 그가 평화를 말할 때조차 전쟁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의 편집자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 묶음의 첫 번째 시편으로 이 시를 배치해 두었습니다. 주님이 명하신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하는 길은 샬롬의 길, 곧 주님의 평화와 안녕을 향한 길이라는 뜻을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평화를 이루는 길에는 많은 도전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평화는 양보할 수 없는 율법의 뜻입니다.
평화를 말할 때조차 전쟁을 생각하는 이들 사이에서 낙심하지 않고 선을 행하며 평화를 추구해야 하는 것은 말씀의 길을 따르는 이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시편의 편집자는 모든 순례객들이 이 사명을 기억하기 바랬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제사장 나라 거룩한 민족으로 부름받은 이들의 사명은 평화를 말할 때조차 전쟁을 생각하는 이들 사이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의 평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메섹과 게달 사람들의 땅처럼 평화의 싹을 틔우기 척박한 곳에 서 있다 할지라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낙심하지 않고 선을 행하며 마침내 주님의 평화를 이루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평화를 말할 때조차 전쟁을 생각하는 세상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선을 행함으로 주님의 평화를 이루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